청남 권영한의 이야기. 에, 이 시간에는 꽃사과나무 전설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꽃사과나무는 에, 아구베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다른 이름으로. 그런데 이거는 에, 사과하고 비슷하기는 하지만은 굵기가 에, 어느 정도가 될까? 한 삼 센티미터 정도의 아주 작은 열매가 열립니다. 에, 애들 가지고 노는 통통 뛰는 고무공만한 그런 열매가 열리는 사과인데, 이 나무는 옛날에 사과나무를 만들 때 대목으로 이게 쓰였던 나무기도 합니다. 그런데 꽃은 너무너무 예쁩니다. 예, 그래 이 사과나무에는, 꽃사과나무에는 이런 전설이 있습니다. 옛날 옛날 어느 나라 임금님에게는 예, 사과나무가 한 그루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사과나무는 예, 겉에서 보기에는 다른 데 있는 사과나무와 똑같지만은 아주 신기한 것은 그 사과나무는 하룻밤 사이에 하얀 꽃을 피우며 또 그 꽃이 금방 지고 하룻밤 사이에 열매를 맺는 아주 신기한 나무랬습니다. 그렇지만은 임금님은 한 번도 그 황금 사과를 먹어본 적이 없습니다. 에, 사과나무는 매일 밤 달콤한 향기를 벼트리며 하얀 꽃을 피우고 또 금빛 열매를 맺는데도 아침이 되면 그 열매가 감쪽같이 다 사라지고 하나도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임금님은 도대체 누가 황금 사과를 훔쳐가는 것일까? 아니면 사과가 저절로 없어지는 것일까? 아주 이상한, 이상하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임금님은 그 의문을 풀기 위해서 세 명의 왕자로 하여금 그 사과나무를 지키게 하였습니다. 첫째 왕자가 제일 먼저 사과나무를 지키기로 했습니다. 해가 지자 왕자는 사과나무 밑에 섰습니다. 주위는 너무나 조용해서 바스락거리는 소리 하나 들리지 않았습니다. 밤이 깊어지자 바람만 차가워질 뿐 아무 기척이 없었습니다. 덜덜덜덜 떠는 왕자는 너무 추워서 잠깐 방으로 들어가서 몸을 녹이기로 하고 침대 속으로 약간 파고들었습니다. 아주 잠깐 동안이지만은 몸을 녹일 작정이, 작정으로 방으로 들어간 것입니다.
그런데 하도 추운 데 있다가 방에 들어왔는 때문에 깜빡 잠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눈을 뜨자 벌써 아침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사과나무 지키는 것을 실패를 했습니다. 다음 날 밤은 둘째 왕자가 감시를 했지만은 마찬가지로 성공을 하지 못했습니다. 여기 이 보이는 이 꽃이 꽃사과나무 꽃입니다. 색도 다양하고 이쁘기 그지없습니다. 또 그 다음 날 밤에는 이제 셋째 왕자가 사과나무를 지킬 차례가 되었습니다. 왕자는 사과나무 밑에 침낭을 갖다 놓았습니다. 추워지면 침낭을 침낭 속에 파고들어 나무를 감시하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또 자기가 잠이 들 때 뭐가 오면, 어, 혹시 잠이 들 때 뭐가 오면 놓칠까봐 머리카락을 한 움큼 사과나무 가지에 묶어 놓았습니다. 그리고 왕자, 왕자는 미소 지으며 침낭 속에 누웠습니다. 흰 꽃이 하나하나 피기 시작했습니다. 한밤중이 되어 꾸벅꾸벅 졸던 왕자는 머리카락이 당겨지는 아픔에 놀라서 눈을 떴습니다. 사과나무는 금빛 열매를 가득 매단 채 빛나고 있었고 나무 가지에는 공작이 앉아 있었습니다. 그래서 왕자는 어쩌면 저렇게 아름다울까 하고 눈을 크게 뜨고 보는 중에도 차례차례 여덟 마리의 공작이 날라왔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아홉 마리째 공작을 지켜보는 순간 왕자는 그만 감탄사를 탄성을 질렀습니다. 한층 더 아름답고 꼬리가 긴 공작이었습니다. 그 공작은 가볍게 땅에 내리서자마자 아름다운 소녀로 변해버렸습니다. 소녀가 얇고 큰 천을 땅에 펼치자 여덟 마리의 공작이 그 위에 황금사과를 떨어뜨렸습니다. 누구시죠? 황금사과를 어떻게 할 작정입니까? 왕자가 물어보아도 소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달, 달빛처럼 희고 아름다운 얼굴은 슬픔에 젖어 있었고 크고 검은 눈동자가 조용히 왕자를 바라볼 뿐이었습니다. 공작들이 사과를 하나도 남김없이 천 위에 떨어뜨리자 소녀는 커다란 보따리를 만들었습니다. 이제 돌아가야지, 돌아가지 않으면 안 됩니다. 항상 사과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소녀는 빙긋 웃으며 오른손에 하나, 왼손에 하나 황금사과 사과 둘을 왕자에게 내밀었습니다. 임금님에게 하나, 왕자님께 하나. 소녀는 맑은 목소리로 속삭이고는 공작이 되어 친구들과 함께 날아갔습니다. 아홉 마리의 공작은 황금 사과를 담은 보따리를 움켜잡고 훨훨 어디론가 날아갔습니다. 공작 공주하고 왕주는 멍하니 바라보면서 중얼거렸습니다. 왕자는 공작 공주의 슬픈 듯 아름다운 미소를 잊지 못했습니다. 매일 밤 왕자는 사과나무 밑에서 소녀를 기다렸지만은 공작은 두 번 다시 날아오지 않았습니다. 왕자네, 왕자는 굳게 결심을 하고 공작 공주를 찾아갈, 찾으려고 길을 떠났습니다. 왕자가 먼 길을 헤맨 지 삼 년 삼 개월이 되던 날, 그는 어떤 노인을 하나 만났습니다. 그래서 그 노인이 말하기를, 이 나라 북쪽 끝에 악마가 사는 계곡이 있지. 언제부터인지 수백 마리의 공작이 모여 공작의 계곡이라고 부르게 되었다네. 참으로 신기하고 아름다운 곳이지. 하지만 악마가 공작을 독차하고, 독차지하고 있다네. 그런 노인의 이야기를 듣고 왕자는 나는 듯이 그 계곡으로 달려갔습니다. 오 일간을 걸어서 도착한 그곳은 황홀한 공작의 나라였습니다. 색깔도 크기도 모양도 똑같은 아름다운 공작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공작 공주, 만약 이곳에 있다면 내 곁으로 와주세요. 당신을 만나기 위해 먼 길을 오랫동안 헤매고 다녔습니다. 왕자가 외치자 계곡을, 계곡을 흔드는 듯 웃음소리와 함께 계곡을 흔드는 듯한 웃음소리와 함께 악마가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이거 재미있군. 너는 오직 한 마리의 공작을 찾으러 왔단 말이지. 그러면 머리서부터 끝까지 똑같은 공작들 속에서 네가 원하는 공작 공주를 찾아보아라.
만일 찾아내면 인간의 모습으로 되돌려 주마. 여기 있는 모든 공작들까지 다 인간의 모습으로 돌려주마. 왕자는 씩씩하게 공작들 사이로 걸어갔습니다. 공작 공주, 제발 대답해줘. 신호를 보내줘. 왕자는 마음속으로 되새기며 걸어갔습니다. 그런데 악마는 너는 결코 찾아낼 수가 없어. 너의 공작 공주도 많은 소녀들도 죽을 때까지 공작의 모습으로 살아야 돼 하고 말했습니다. 이때 한 마리의 공작이 날라왔습니다. 나의 공작 공주다. 왕자가 큰 소리로 말했습니다. 그러자 악마는 사라지고 계곡은 소녀들로 가득 찼습니다. 악마가 마법을 걸어가지고 소녀들을 전부 잡아와서 공작으로 변화시킨 것입니다. 그런데 악마가 가니까 주술이 풀려서 모두가 소녀 사람의 모양으로 바뀌었습니다. 왕자 옆에는 그 공작 공주가 서 있었습니다. 소녀들은 각각 고향으로 돌아가고 막내 왕자와 공작 공주는 사과나무로 아래로 돌아왔습니다. 하룻밤 사이에 황금빛 열매를 맺는 사과나무에서 두 사람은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사과나무는 새하얀 꽃을 뿌리며 두 사람의 결혼을 축복을 해 주었습니다. 에, 여기 보이는 이 꽃은 에, 꽃사과의 그 꽃봉오리입니다. 꽃이 피면은 이렇게 활짝 다섯 이파리로 핍니다. 에, 아주 아름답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에, 이 시간에는 꽃사과나무의 전설 이야기를 하였습니다.